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디정입니다. 8월 9일 수요일입니다. 내일이면 태풍이 온다고 합니다. 비 피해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서울은 아닌 것 같습니다만 이제 토요일이 며칠 안 남았습니다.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공개공언을 드리기 전에 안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8월 27일이죠. 8월 27일 충남 서천에 있는 중앙 스카이워크 관광을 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관광 여행이죠. 우리 일반인들 참석을 하신다고 그러시는군요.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해 오십니다. 빠른 시간 안에 예약을 하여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제가 공개공언을 드리기 전에 이 전화를 받아도 말이죠, 아주 우라통이 터지는 그런 전화가 있는가 하면 전화를 받아도 기분이 좋은 그런 전화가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도 그렇고 회원님들도 그렇고 말이죠. 처음부터 이렇게 문의를 해오시는 회원들도 그런 고객님들도 기분이 좋은 고객님이 계시고 깐족깐족되는 그런 고객님들도 계시죠. 그런데 이제 어느 여성 회원이십니다. 이분은 말이죠, 친구분이 여기서 결혼을 했다고 파라다이스 모임에 와가지고 결혼을 해서 친구가 추천을 해가지고 파라다이스 모임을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미팅을 해서 다음 다음날 약속을 하고 만났다고 합니다. 만났는데 말이죠, 남성분이 그 안에서 첫날 볼 때보다 오늘 보니까 이미지가 좀 다르다고, 그래서 어떻게 하고 나갔느냐고 그랬더니 맨 얼굴로 그냥 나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성분은 배가 고파가지고 맛있는 걸 먹으려고 아침도 안 먹고 나갔는데 그냥 커피 한 잔만 먹고 잠실에 산다고 하니까 잠실역에 내려주고 갔다고 합니다. 어떻게 전부 거지들만 이렇게 만나는 것 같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말씀을 드렸죠. 배가 고픈데 내가 밥 사줄 테니까 밥이나 먹고 헤어지자고 한번 해보지 그러지 않느냐고. 뭐 김밥이든 뭐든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 그랬더니 미쳤냐고, 내가 남자한테 돈 한 푼 쓰고 싶지 않다고. 어느 미친 여자가 남자에게 돈을 쓰냐고. 1,000원짜리 하나 쓰고 싶지 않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이 소리를 들으니까 말이죠. 참 심보가 참 더럽구나, 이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런 분들은 말이죠, 모임에 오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운영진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런 분은 문자를 정지시켜야 된다고 말이죠. 그 남자를 만나서도 얼마나 말을 그렇게 그렇게 믿게 했으면 밥 한 끼 안 사주고 그냥 갔겠습니까? 안타깝습니다. 정말로. 공개권입니다. 남성분이십니다. 64세 맞춤형 미팅입니다. 개별 미팅, 맞춤형 미팅인데 어쨌든 개별 미팅은 맞습니다. 현장에서도 말이죠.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성분이십니다. 남성분이시네요. 51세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참석을 하십니다. 여성분이십니다. 58세. 이분도 개인 사업을 하고 계시는 그런 여성인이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한 번만 더 공개, 특별 공개를 구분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여성분은 말이죠. 지금 64세인데 모임에 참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말이죠. 영등포 구청역 앞에서 조그만 자영업을 하고 있는데 혼자서 하는데 너무나도 바쁘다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사람이 있으면 만나고 싶다고 그런 얘기 하시는군요. 특별히 하실 일이 없으면 같이 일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말이죠. 누구를 만나든지 결코 최고의 행복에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기쁨과 새로운 이런 안전성을 향하는 그런 부단한 진보의 도전이 서 있는 것이죠. 우리 회원님들 여기 오신다고 그래가지고 돈 많은 사람이 돈 팍팍 쓰고 이것 싸주고 저것 싸주고 천만의 말씀입니다. 천만의 말씀. 요즘 남자들 옛날 남자들하고 틀립니다. 그만한 가치가 있어야 됩니다. 밥을 사줄 만한 가치도 있어야 되고. 그런데 말이죠. 그 미운 소리만 계속하고 남성분한테도 얘기를 들어봤는데 아주 빈증빈증 대면서 돈이 많으냐 뭐가 많으냐 순 그런 것만 묻더랍니다. 그래서 그래도 그 동네 살기 때문에 내려주고 그냥 갔다고 합니다. 이건 남성분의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의 얘기가 다 맞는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